딜사이트에스 단야 선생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연휴 사이에 뉴욕 증시 움직임 챙겨볼 게 굉장히 많은데요. 뉴욕부터 시작해서 멀리 뭐 중국과 일본, 그리고 지난 주말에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깜빡하셨을 수도 있으니까 국내 시장의 마감 상황까지 한번 쭉 정리를 해볼까요?
어, 지금 연휴 기간 동안 전 세계 시장의 화두는 어, 딥시크였어요. 어, 중국의 어, 스타트업 기업이 저사양 지피유로 어, 챗지피티보다 성능이 그 월등히 뛰어나는 어, 그러한 것을 개발해서 발표했다. 이 부분 때문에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인공지능 반도체들이 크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하지만 그 충격은 크게, 어, 오래 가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 특히 지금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은 인공지능에 대해서, 어, 세계 선두권 리더의 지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투자를 확대하는 그런 상황에 뒤통수를 제대로 맞았거든요. 어, 하지만 일단 제일 큰 부분들은 이게 지금 이제 프로토타입이고 정확한 그 투자 금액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어, 경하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 일단 여기서 우리가 딥시크를 봤을 때, 어, 일단 지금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지피유를 생산하는 인공지능 반도체 쪽에서는 틀림없는 부담이 될 거예요. 하지만 국내와 같이, 어, 에이아이 에이전트 쪽, 그런 쪽이 강, 강세를 보이는, 어, 것은 우리한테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어, 고사양의 지피유, 비싼 투자비를 들이는 것보다는 저사양의 지피유를 활용해서라도, 어, 소수점 열세 자리가 뭐가 중요하냐, 여덟 자리로도 충분하다. 어, 결실, 결국에는 발상의 전환이었거든요. 자, 그런 것들로 인해서 미국 시장이 크게 하락했지만 다시 한번, 어, 제자리를 찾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일단 트럼프가 금리와 유가 인하를 압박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고, 그 다음에 관세 차등 부과하겠다. 특히, 어, 빅테크 기업들 실적과 함께 법인세율을 십오 퍼센트 인하할 것, 이것에 대한 기대감, 향후 실적에 개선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다우는 또다시 이제 신고가 목전에 다다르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역시도 단기 급락 보였다가, 아, 강한 반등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일단 여기서 우리가 보일 건 미국 시장은, 어, 이미 투자 심리를 어느 정도 확인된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추가적으로 이제 트럼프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반영됐다라고 하는 것이고, 추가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없고 단기적으로 악재가 돌발했을 때 결국에 시장은 차익 매물을 어, 증가시키는 그러한 요인들, 즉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어, 특히 여기서 봐야 될 부분들은 이제 딥시크 충격이 개-, 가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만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도 단기간에는 어, 이 부분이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고사양 칩을 위탁 제조해서 고마진을 얹어서, 어, 그동안 실적 개선을 굉장히 크게 나왔는데, 자, 이제, 어, 블랙웰 같은 어떤 고사양보다는 저사양으로도 충분히, 어, 챗지피티와 같은 인공지능 쪽을 개발할 수 있다라는 것, 이런 부분 때문에 결국에는 엔비디아라든가 관련 섹터들은, 인공지능 섹터들은 당분간 숨고르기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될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러면서 지금 보면 이제 지디피 발표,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동결, 이런 이슈로 인해서 매물을 다 소화시켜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면 오늘 상황에서 봤을 때 이제 이월 일일부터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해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부과할 것이다. 이 부분이 단기적으로는 시장에 조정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될 수 있다. 하지만 미국 시장을 보면 자금 유입이 꾸준히 드러나는 그런 모습들이기 때문에 단기 급락하는 시점에서 추세 추가적으로 하락보다는 급락을 어느 정도, 어, 회복하는 그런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보여줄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반영되면서 딥시크 충격으로 인해서, 어, 인공지능 반도체라든가 인공지능이라든가 원전 섹터들이 크게 하락했다가 어, 지금 원전이 다시 복구하면서 제자리를 회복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 다음에 가상화폐 역시도 강세를 보였고 반도체와 바이오, 헬스케어 섹터들이 강세를 보였거든요. 반면에 양자라든가 미디어, 운송, 물류, 통신 섹터들이 약세를 보였고요. 이런 것들을 반영하면서 이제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불거졌던 아이비엠이 급등했고 오클로라든가 뉴스케일 파워, 제너럴 일렉트릭 버노바와 같은 원전 섹터들, 에스엠알 섹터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클라라든가, 아, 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 램 리서치, 마이크론 같은 반도체 장비들이 강세를 보였고, 서모피셔, 그 다음에 콘스텔레이션 에너지 이런 것들이 강세를 보였어요. 반대로 아마존의 수주가 감소할 것이다라는 것 때문에 유피에스가 급락세를 보여줬고, 그 다음에 아, 컴캐스트 이런 인공지능 같은 낙폭이 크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나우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 캐터필러, 그 다음에 다우, 아르깃 같은 것들이 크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엠 세븐 기업들이 대부분, 어, 낙폭의 충격에서 벗어나면서 반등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특히 엔비디아 역시도 장중 삼 퍼센트 이상 하락했다가 상승 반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메타 역시도 우리가 본다면 메타 역시도, 어, 신고가를 경신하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최근 삼 일 동안 강세를 보여주면서 메타 역시도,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칠백십 달러 칠십구 센트까지 갔다는 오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가 다시 한번 차익 매물 나면서 머리 위에 꼬리를 만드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알파벳 A 역시도 신고가 경신을 목전에 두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전히 딥, 그, 딥시크 이 부분 때문에 조정을 보였던 인공지능 반도체, 인공지능 섹터들은 다시 한번 기대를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판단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은 어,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원전 섹터거든요. 어, 컨스텔레이션 에너지라든가 오클로라든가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하락 부분을 어, 반영시켰어요. 미국에서 에스엠엘 투자를 확대할 것이고, 어, 그 다음에 어, 내년이죠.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달에 어, 결국에 그 원전 수주가 본격적으로 가시화될 수 있다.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강세를 보여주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특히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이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실적 부진이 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유월부터 로보택시를 어, 상, 바로 이제 하겠다, 상용화하겠다. 이 말 한마디로 인해서 엔비디아 역시도 어, 사 점 오 퍼센트 하락했다가 상승 반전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줬죠. 그러면 일단 엠 세븐 역시도 어, 이제 단기적으로 바닥권은 확인했지만 추세를 바로 회복하기는 좀 어려운 국면이 될 수 있다. 그러면 기술주들 역시도 박스권 등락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원자재 쪽에서 보면 금이 신고가를 경신했어요. 이천팔백사십사 달러 육십일 센트로 금이 신고가를 보였고, 금이 신고가 보이면서 백금 역시도 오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어, 천일 달러 고점을 돌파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구리라든가 알루미늄이라든가 곧 상승해서 이제 하락하면서 기술적인 반등, 그 다음에 바닥 확인 과정 나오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 특히 여기서 보면 비트코인이 하락했던 장중 낙폭 부분을 다 반영하면서 어, 십만 오천이백육십 달러를 회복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줬거든요. 그러면 이 비트코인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박스권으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고, 그러면서 천연가스가 낙폭이 최근 들어서 크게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이 점 구일 달러 수준, 이 부분이 저가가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미국이 가스 수출을 확대한다 하더라도 기술적인 반등을 노릴 수 있다. 그래서 천연가스들은 매수 관점에서 우리가 접근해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어, 중국 역시도 이제 정부에서 경기 부양에 대한 어, 시그널을 계속해서 보내주고 있어요. 역 알피 어, 구십오조 가까이 매수하면서 시장에 유동성 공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국유보험사, 급유, 국유 금융회사를 통해서 어, 주식을 매수해서 장기 투자로 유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입장의 스탠스가 살짝 바뀐 게 보여요. 어, 그러면서 이제 시진핑은 야망이 있기 때문에 무역 규제, 무역 관세 부과보다는 새로운 협상의 파트너로 어, 접근하겠다. 그래서 공정무역에 대한 협상 기대감을 어, 유지하도록 하겠다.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중국 증시들은 낙폭을 축소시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죠. 특히 이제 중국 같은 경우도 춘절 연휴가 장기간 되기 때문에 어, 위험 회피 측면에서 매도가 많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심천과 상해는 하락 마감했지만 항생은 강보합으로 마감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자, 일본 같은 경우는 어, 금리 인상이죠. 이 부분으로 인해서 어, 원화가, 아니, 엔화가 약세 전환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미국과 영, 미국의 영향을 받으면서도 이제 나름대로 반등을 보여주는 그런 형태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제 미국이라든가 유럽이라든가 다, 어, 닥스라든가 독일, 그다음에 중국, 일본 보더라도 어, 상대적으로 이제 코스피 쪽들이 낙폭이 그동안 컸거든요. 그러면서 어, 설 명절을 앞둔 코스피 시장은 트럼프가 친시장적인 발언을 했어요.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압박, 그 압박, 연준을 압박했고, 그다음에 유가가 떨어져야지 결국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결될 것이다. 이런 어, 시장 친화적인 발언 이 부분이고, 자, 그러면 이제 나, 트럼프가 나토에게 방위비 증당 방위 부분을 더 증가시키는 그런 것들, 그리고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발표를 통해서 방산주라든가 에이아이 섹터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코스피와 코스닥 상승 마감했어요. 어, 하지만 여기서 봐야 될 부분은 이제 엔화가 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약세 전환했는데 엔화가 강세 전환할 가능성은 충분히 높다라고 말씀, 즉 시장에서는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부담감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태고, 특히 국내 경제 성장 둔화로 인해서 이 퍼센트 미만 성장률을 달성할 것이다. 이런 부분들이 단기적으로 좀 부담이 될 수 있고, 그다음에 지난 주말 연휴 동안에 미국 상무부 장관 후보자가 국내 가전기업을 콕 찍어서요. 어, 관세를 미국에 생산하지 않으면 관세를 부과하겠다. 그래서 자동차, 어, 섹터까지도 관세 부과 이런 부분들을 강하게 어필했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지금, 어, 방위비 협-, 분담금 협상과 함께 상무부 장관의 관세 부분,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 국내 지수의 단기적인 조정의 압력이 증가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돼요. 그래서 이런 요인들이 반영되면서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사십사 원으로 다시 천사백삼십 원에서 원화 약세하는 전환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어, 그러면서 지난 그 금요일 시장은 목요일날 외국인들 대량 매도했던 거를 이천칠백억 코스피 순매수하면서 낙폭을 다시 반전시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러면서 코스피 이천사백억 누적 순매수를 보여줬고, 코스닥에서도 칠백억 순매수하면서 오천사백억으로 매수를 줄였고요. 특히 이제 선물 시장에서는 삼천오백억 매수하면서 일조 삼천삼백억으로 순매수 부분을 이제 줄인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면서 선물 시장을 보면 외국인들은 어, 열 시까지 이천육백칠십억 매수하면서 이게 쭉 유지되면서 세 시 십육 분까지는 사천삼백이십억까지 매수를 확대시켰거든요. 그러면서 삼천사백팔십오억 매도를, 어, 크게 나오지 않았다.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오늘 시장에서도 외국인들, 어, 선물 매도 규모는 크지 않을 것으로 이제 주관적인 판단인데, 반대로 선물 매도가 더 증가된다면, 어, 삼천억 이상 증가, 증가된다면 다시 지난번 목요일 시점까지 지수는 하락 조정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서는 미국 시장 영향을 통해서 한번 고점 돌파 시도를 한번 기대해보자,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러면서 지금 예탁금이라든가 씨엠에이, 어, 그다음에 마켓머니 펀드 이런 자금들이 크게 위축되는 모습 보여줬어요. 특히 씨엠에이 자금 쪽은 이틀 동안에, 어, 십조 원이 이탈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 마켓머니 펀드 역시도 이백십조 원대에서 지금, 어, 이백육조 원에서 백구십팔조 원으로 약 팔조 원 가까이 빠져나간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러면서 수익증권에서 이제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인데, 어, 국내 자금 시장에서 자금을 소폭 이탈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만 해외 주식형 수익증권은 사상 최대치 증가되면서 육십칠조 원을 돌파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부분들은 씨엠에이 역시도 급감했고 마켓머니 펀드 역시도 감소한 그런 모습이라면 월말 결제 수요에 의한 요인이라면, 어, 이월 초 시점에서 그 씨엠에이라든가 마켓머니 펀드 자금이 유입될지 한번 지켜보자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 준비된 일정을 보면 큰 건 없어요. 미국의 십이월 개인 소득, 개인 소비 지출, 경제지표 발표 때문에 지수 변동성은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일조 원 이에스에스 배터리 공급, 어, 재공시예요. 그럼 여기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공시에 따라서 이에스에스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본다면 첫 번째로는 이제 반도체 장비 쪽이겠죠. 반도체 장비 쪽이라든가, 그 다음에 원전, 그 다음에 바이오, 그 다음에 또 하나 본다면, 어, 그동안 낙폭이 컸던 것이 양자 암호 쪽이거든요. 양자 암호 이쪽으로 해서 우리가 집중해서 관심 있게 보자 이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난 핫이슈 종목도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통신 장비주 그리고 바이, 어, 한화 오션 같은 이러한 조선주 일부를 좀 확인을 해볼 텐데 오늘은 세 종목을 한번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종목부터 한번 리뷰해 볼까요?
음, 통신 장비 섹터 쪽 봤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천삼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육지 통신이 활성화되면서 통신의 고속도로 깔린다.
네.
오늘 기사가 이제 이런 것들이 나왔거든요. 어, 그래서 지난 금요일이었어요. 어, 알에프아이에이치씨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만 팔천오백 원 일 차 목표가였는데 이만 이천 원으로 상향하자 이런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눌림목이 나오더라도, 어, 이 부분은 우리가 한번 이만 이천 원까지 갔으면 좋겠다. 대신에, 대신에 여기서 봤을 때, 어, 지금 만 팔천 원을 이탈한다면, 네, 만 팔천 원 이상 갔다가 만 팔천 원을 이탈한다면 한번 차익 매물 차익 실현하시고 삼백 일에서 다시 한번 저가 매수 기다리자. 대신에 만 팔천 원을 지킨다면 이만 이천 원까지 우리 가져가 보자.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그 신고가를 계속해서 이제 강조드렸고, 그러면서 일월 이십일일 목표 주가를 육만 원으로 이제 상향시켜드렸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같은 경우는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트럼프 정책에 대한 기대감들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고마진의 선박 수주가 굉장히 어, 기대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미 해군 엠알오 시장 신규 진출에 따라서 실적이 서프라이즈가 기대된다라는 거죠. 어, 이천이십사 년도 예상 실적이 전년 대비 백팔십육 퍼센트 증가한 서프라이즈인데 이천이십오 년도는 이백사십사 퍼센트로 증가폭이 더 확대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이제 지속적으로 신고가를 계속해서 노려보고, 어, 욕심 같아서는 칠만 원까지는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오만 사천 원을 지켜준다면 일 차 육만 원, 이 차 칠만 원 도전하고 오만 사천 원 이탈한다면 매도 후에 사만 육천 원, 사만 팔천 원 부근에서 재매수해서 육만 원, 칠만 원 다시 한번 목표가 도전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 어, 그 다음에 지난 그 이십사 일이었어요. 우리가 볼 때 지금 앞으로 이제 그 신약 개발, 인공지능 신약 개발 쪽들에 대해서는 아, 시장의 성장성을 우리가 기대해보자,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 어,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실적은 상장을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영업 흑자를 만들어 왔는데 지금 삼 분기 누적으로 오면 적자가 확 전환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차세대 표적 항암제 네수피립이 개발 중인 것이 시장에서는 기대감이 높고, 그다음에 대한민국 삼십칠 호 신약이죠. 자큐보 이십일 개국 수출, 그다음에 췌장암 희귀약품 에프디에이 지정, 그다음에 위궤양 임상 삼 상 성공, 요 기사를 해서 이십사 일 날 급등하는 그런 모습 보였어요. 그리고 오늘에서도 지금 인공지능이 발전하면서 일조 원 시장의 신약 개발 어, 분야에서는 한국이 유리하게 할 수 있다. 그래서 당분간 인공지능이 개발 발전하면 의료 에이아이, 특히 신약 개발 쪽은 우리가 집중해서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장중 이십사 퍼센트 이상 강세, 강세를 보였다가 크게 밀렸던 부분들은, 어, 보호예수가 끝났거든요. 그러면서 산업은행을 비롯해서, 어, 창투사들 보호예수 해제되면서 매물이 증가되면서 윗꼬리 길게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만 삼천이백 원을 지켜주면 만 팔천 원 도전하자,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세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한번 우리 또 새로운 가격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주목해야 할 핫이슈 종목도 골라봐야죠.
아무래도 이제 딥시크가 연휴 동안에 화두가 됐으니까 딥시크 열풍 뒤 섬뜩한 에이아이 화웨이 어센드 구백십 구일공 씨를 대거 활용했다 이런 거거든요.
네.
그러면 딥시크 관련이라면 중국 반도체 쪽이겠죠. 그러면 제주 반도체라든가 자람테크, 퀄리타스 반도체들이 이제 관련주로 지금 엮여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최근 급등한 제주 반도체를 한번 보자. 만 삼천 원에서 동시호가 매수하고 손절가 만 이천 원 이탈, 목표 주가 만 육천오백 원 일 차로 접근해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제주반도체를 핫이슈 종목 top pick으로 꼽아보도록 하겠고요. 시간외 단일가에서는 어떤 종목 고르셨습니까?
어, 이, 그, 지난 금요일 장중에 재건주들이 움직였어요. 어, 이슈는 우크라이나가 칠백십구조 재건 사업 투자 유치를 추진하고 있다. 요 기사가 나오면서 이제 큰 폭은 아니지만 시간외에서는 에이치디 현설기계라든가 파라텍이 움직였거든요. 그러면 이제 트럼프 취임됐어요. 그렇다면 이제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얘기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종전, 재건 관련주들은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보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재건 관련한 종목 시간외 단일가 종목으로 골라봤고요. 제주반도체 오늘장 핫이슈 종목 꼭 챙겨 두시기 바랍니다. 딜사이트에스 단야 선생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